제트아킬레스가 1점을 먼저 가져갔고요. 네, 제노 엑스칼리버는 트리 임팩트가 됐습니다. 자, 두 번째 배틀 가겠습니다. 제트아킬레스가 또 1점을 가져가서 2대 0인 상태입니다. 네. 트리플 임팩트가 발동되긴 발동됐지만 그렇게 이길 수는 없습니다. 이번에는 트리플 임팩트가 안 발동됐고요. 제트아킬레스가 3대 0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자, 두 번째 배틀은, 아니, 다음 베이들은 버스트가 절대로 안 나는 베이. 또 1점을 가져갔고요. 락은 역시 안 풀렸습니다. 제노 엑스칼리버가 스태미너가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제노 엑스칼리버가 이겼고요. 트리플 임팩트는 발동되지 않았습니다. 락은 안 풀렸고요. 세 번째 배틀. 오, 버스트 안 났고 1점 획득. 2대 1인가요? 트리플 임팩트 발동되었습니다. 자, 배틀 영상 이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